불륜 외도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피해자라 생각한다. 외도하는 사람들, 가해자일까요? 아니면 피해자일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스스로를 피해자라고 믿습니다. 불륜과 외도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보다 자신의 감정에 더 집중합니다. 나는 외로웠다. 나는 이해받지 못했다. 나는 사랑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감정을 앞세우면 행동의 책임은 뒤로 밀려납니다. 그들은 관계의 문제를 상처받은 나의 이야기로 바꿉니다. 그러면 외도는 배신이 아니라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선택이 됩니다. 이 순간 가해자는 사라지고 피해자만 남습니다. 이 사고방식의 핵심은 자기중심적 피해의식입니다. 관계가 힘들었다는 이유로 배신이 정당화될 수는 없지만 그들은 그렇게 믿어야 자신을 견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도하는 사람은 상대의 상처에는 둔감하지만 자신이 비난받는 순간 극도로 방어적이 됩니다. 나도 힘들었어. 이 말로 모든 책임을 흐립니다. 외도하는 사람이 스스로를 피해자라 믿는 순간 진짜 피해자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외도는 상처의 증명이 아니라 책임 회피의 결과입니다. 피해자라고 느끼는 순간 이미 누군가를 가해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면 몸도 힘들어집니다. 내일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상담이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불륜 외도 증거 수집만 전문으로 하는 컴투스 사설탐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